자, 여러분들 가온칩스 오늘 상한가 터진 이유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온칩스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과 나 가온칩스 매수하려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라고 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 하나만 집중하셔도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목표 주가부터 시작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 모두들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얼마나 대단하냐면 저도 이제 가온칩스를 오늘 12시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거든요. 근데 추천 드리자마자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심지어 이 가온칩스 홈페이지마저 1일 전송량 초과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 기업의 엄청난 호재가 시작됐다는 거죠. 그 모든 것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오늘 가온칩스 타점 잡아드릴 때 목표주가 얼마나 그랬죠? 30만원이라는 말씀 드렸어요. 그죠? 자, 30만원까지 갈 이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가온칩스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호재가 준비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가온칩스에 대해서 좀 아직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가온칩스 1분 만에 이야기. 자, 가온칩스 1분 기업 분석 들어갈게요. 깔끔합니다. 이것만 들어 놓으시면 아, 이런 친구구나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지금 나오는 소식 왜 올라가는 거지? 이런 질문 안 합니다. 아, 이래서 그런 거구나 라는 말씀이 나올 거예요. 자, 이 가온칩스라는 기업은 말이죠, 정말 대단한 회사예요. 왜냐? 가온칩스라는 기업은 유일하게 국내에서 유일하게 ARM이라는 기업과 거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ARM 좀 생소하시죠? 이 ARM이라는 기업은 최근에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인수를 했고요. 무려 나스닥에 상장을 했어요. 상장된 이후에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 기억하세요. 가온칩스는 ARM과 유일하게 국내에서 거래를 하고 있다. 그런데 말이죠, 핵심은 가온칩스가 바로 10년 이상 삼성전자와 사랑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공식 디자인 파트너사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지금부터는 가온칩스 상한가가 나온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그죠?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두 마리 토끼를 손에 쥐고 있는 가온칩스 전격 분석에 들어갈 거예요. 제가 장담하지만 가온칩스 지금 상한가 나온 이유 정확하게 알려주는 채널 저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오직 상담이만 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집중하셔야겠죠? 그죠? 자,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새로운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만 제 소개를 하고서 여러분들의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은 상남이의 단독 분석 시작할게요. 핵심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제 소개하고 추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을 연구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 잘하는 고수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주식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 위해서 딱 두 가지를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 알아도 내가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세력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떠안고 주가를 올리지 않는다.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은 항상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이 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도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의 인생지표 이거를 클릭하시면 적용을 눌렀을 때 그대로 지표가 하나 뜨죠. 맞아요. 상남의 인생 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만 종목을 쓸어 담으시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네이버에 문자바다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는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여러분께 1월 24일 12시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발송을 드렸어요. 그죠? 하이비전 시스템 19,700원 이하, 목표 주가 25,000원, 비중 50%, 목표가 도달 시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되지만 매도 신호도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면 매일 12시 제가 여러분께 제 관심 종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한테 뚝딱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표가 뜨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일주일도 안 돼서 30%의 수익을 바로 거두셨는데 이런 것들은 종목의 수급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하는 패턴이 뜰 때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상남이 관심 종목으로 이걸 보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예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말씀드리고 있었던 종목 추가 분석 이어가 볼게요. 네, 그럼 본격적인 가온칩스의 상한가 진정한 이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2월달 고점 뛰어넘으면서 추가적인 6천억이란 거래 대금이 발생했는데 기존에 보여주는 상승 추세를 돌파하는 돌파 양봉이 나와주었어요. 그리고 상장 이후로 역대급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야, 이거 무슨 일이야? 라는 일이 난데, 자, 모든 주식은 상장 이후 역대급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 반드시 뭐다? 역대급 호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너무 단순하게 생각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엔비디아가 쏘아올린 이 어닝 서프라이즈 너무 좋아요. 반도체 업황이 너무 좋죠. 근데 구체적으로 왜? 라는 질문이 나와요. 정확히는 오픈 AI가 쏘아올린 챗 GPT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인공지능 반도체 칩을 필요로 하게 됐어요. 그 인공지능 반도체를 엔비디아가 공급을 하고 있는데 생각해보세요. 반도체 주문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일론 머스크가 야, 너네 이 반도체 좀 더 만들어 봐라. 부족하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 삼성전자의 반격이 시작됐어요.
ARM과 협력을 해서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하고 있고요. 7천억을 투자해서 6조의 수익을 거둔 삼성전자의 소식 들어보셨나요? 네덜란드의 장비업체 ASML의 지분을 전량 매각하면서 6조 1천억 원을 회수했어요. 근데 이게 뭐다? 역대급 투자를 위한 과감한 삼성의 결단이다. 자, 근데 이런 결단 왜 지금 시작되고 있냐? 근데 중요한 건 삼성전자만 <laughs> 결단을 내린 건 아니에요. 파운드리로 복귀하는 인텔과 마이크로소프트. 자, 지금 그림이 그려지셔야 됩니다. 자세히 보니까 정말 중요한 거, 이거 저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고 계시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만 말하고 있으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오픈 AI가 쏘아 올렸어요. 챗GPT를 오픈 AI가 쏘아 올렸는데 엔비디아가 이 인공지능 칩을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인공지능 칩을 공급하기 위해선 파운드리 회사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대부분이 TSMC가 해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TSMC가 무려 60%나 시장을 독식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발주량이 너무 늘어나면서 TSMC가 야, 좀 버거운데? 야, 증설하고는 있는데 너무 버거워. TSMC가 실적 전망치가 최근에 대폭 상향이 되었죠. 버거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웬만한 변동이 없으면 TSMC와 거래를 해오려고 했던 미국의 기업들의 입장이 바뀐 거예요. 나 지금 빨리 인공지능 시장 선점해야 되는데 너 지금 왜 자꾸 내가 발주 넣은 거 못 해줘? 자, 이러면은 우리도 생각이 달라져 하는데 삼성전자 형님께서 무려 삼성전자가 저기 저도 점점 이렇게 된 거예요. 삼성전자 역시 파운드리 사업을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가만 들어보니까 이게 가온칩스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셨어요. TSMC, 삼성전자, 그리고 인텔 3자 대결 구도로 들어간 거예요. 빨리 만들어줘야겠죠. 빨리 증설해서 빨리 발주 충족을 시켜줘야겠죠. 고객사들의. 그죠? 그런 상황에 놓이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이 지금 미국의 대선까지도 이어진다는 거예요. 반도체 보조금을 자국 기업에 2조 원을 투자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자국 기업에게 2조 원을 투자하면서 바이든 입장에서는 일자리도 늘려주고 경제도 살려주고 미국의 패권 역시 인공지능 반도체 2차전지 모두 쥐고 있다라는 공약을 내세우면서 재선에 도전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들어갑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쥐고 있다고 그랬죠. ARM 어디에 상장했다고 그랬습니까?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가온칩스 담지 않은 이유가 없어요. 영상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 이거 모릅니다. ARM 제가 어디에 상장했다 그랬습니까? 나스닥에 상장되었다고 했어요. 인텔 같은 경우는 별도로 13조 원의 지원금을 미국 행정부에서, 미 행정부에서 지원을 하겠다라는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곧 공식 발표가 나올 겁니다. 그럼 2조 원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들 ARM이 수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ARM의 유일한 국내 거래사, 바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가온 칩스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팹리스 기업이 있습니다.
파운드리 기업이 있어요. 팹리스는 반도체를 설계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하고 파운드리 회사에 넘겨요. 그게 TSMC 삼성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인텔, 마이크로소프트도 도전을 하고 있고요. 이 파운드리 회사들 입장에서는 중간에 거쳐야 될 과정들이 너무 많아요. 그 과정들을 도맡아서 해주는 게 바로 디자인 하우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자인 하우스 공식 협력사가, 삼성전자의 공식 협력사가 바로 가온칩스고, 그 삼성전자는 ARM과도 협력을 하고 있다. 그림이 그려지셔야 되는 거예요. 가온칩스는 삼성과 ARM의 협력으로 중간에서 이득을 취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실적 증대 모멘텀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TSMC가 최근에 파운드리 회복세가 나타난 이유가 뭐예요? 인공지능 때문이죠. 파운드리 회복세로 인해서 디자인 하우스 업체가 대수혜를 입고 있다는 기사가 이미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온칩스의 회사 사이트 지금 먹통이 된 거예요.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제가 가온칩스를 여러분께 12시 장중에 무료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64680224 여기로 가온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면 지금 가온칩스 많이 올랐죠? 더 오를 거지만 안전하게 매수 타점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왜냐? 오늘 잡아드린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죠? 지금 엄청난 수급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남들 다 비싸게 사고 고점에 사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순간 겪으면서 주식을 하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지금 영상 보고 있다면 빠르게 가온이라고 남겨서 가온칩스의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도움 받으시고요. 문자를 남겨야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급등주 추천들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온단 말이에요. 우리 구독자분께 강조드리지만 저 상남이는 뭐 종목을 하루에 10개 드리고 100개 드리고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의 종목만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고, 어제는 CCS를 타점 잡아서 보내드렸어요. 그저께는 서남이란 종목을 타점 잡아서 보내드렸어요. 모두 다 주가 20% 이상 급등했습니다. 가온칩스 역시 이번에도 잡아냈고 단 하나의 종목을 늘 12시마다 드리고 있는데 12시마다 드리는 이유는 단타 물량 빠지고 적당히 털었다 싶은 가격 안정권이 있어요. 그런데 시장에 재료가 남아있다? 거래대금 빠져나가지 않았다? 타점 잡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은 너무 긴급했기 때문에 시장가를 말씀드린 건데 지금부터 문자 남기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전혀 어렵지 않게 매수 타점, 목표 주가, 매도 타점 모두 도와드릴 거니까 빨리 가온이라고 남겨야겠죠? 그죠? 그러면 가온칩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가온칩스의 모멘텀 잘 기억하세요. 분명히 다른 데선 이 말 전혀 안 하고 있을 거고 지금부터 제 영상을 따라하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분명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은 장담컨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대박 내용이 맞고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소식이 나올 때마다 가온칩스 주가 같이 분석해드리면서 여러분께 소식 전달해드릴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 분석 대박입니다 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문자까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내일 12시 급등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매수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